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에 비해서 활동량이 많습니다. 활동량이. 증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술도 마셔야 되죠. 스트레스도 많죠. 더욱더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에서 급사가 더 많다는 거고요. 집안에 가계도에서 50세 이전에 젊은 나이에 급사하신 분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본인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거 아셔야 되고요. 심장 근육이 두꺼워진 부분, 위치가 피가 나가는 부분을 막고 있어서 우리 피가 나갈 때 굉장히 이 압력이 올라가는 부분, 이런 분들도 급사의 확률이 높습니다. 또 하나는 부정맥, 치명적인 부정맥, 특히 심실빈맥이란 거, 또 심실세동, 이런 것들은 굉장히 치명적인 부정맥인데 이런 것들이 발견된 분들, 이런 분들도 굉장히 위험성이 크고요. 한 번이라도 실신한 병력이 있는 분들, 그냥 가만히 잘 있다가 갑자기 정신을 꼭 쓰러지는 분들, 또 운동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혈압이 올라갑니다. 올라가는데 급사를 하시는 분들 보면 운동을 시켜보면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런 분들, 제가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한 가지라도 가지고 있는 분들은, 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더 위험하겠죠.